오늘 VR chat 컨텐츠 할 건데 양세찬 게임이라고 뭐 이마에다가 뭐 적어가지고 서로 보고 하는 뭐 그거 할 거래요. 와, 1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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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 주세요, 상 주세요.
아,
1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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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등.
상품으로 장마순의 더블콩 두유를 드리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
어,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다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뭐 하나요?
아유, 오늘 일단은 카우씨가 오면은, 그리고 맵으로 다 오시면은 제가 전체적으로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요.
예.
VR 챗. 잠깐만요. 싹두기를 바꿔야 되거든요. 잠깐만요.
도쿠님 싹두이 멤버 수정 중이에요?
네.
저처럼 쌉 상남자처럼 나도 몰라 임마 이런 거 하나 적어놔요.
아, 어떻게 그래요? <laughs> 난 통깡군처럼 그렇게 자신만만하게 못해요, 시청자분들한테.
<laughs> 아씨.
알아서 뭐하게 이런 거 적어놓자.
맞아 맞아.
Damn.
아니면 개멋있게 나만 봐 이런 거 해놓자.
Oh my God.
아, 나만 봐 괜찮다. 나만 봐.
하우카우님 늦으셨네요.
아, 이거 VR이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핑계 대시는 겁니까?
무슨 소리예요? 그 누구보다 VR 챗에 진심이신 분이.
맞아, 그 누구보다 메타버스의 진심이잖아요.
<laughs>
당신의 저탱이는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요. 있지도 않은 당신의 지방 덩어리를 흔드는 모습을 보고 저는 얼마나 감탄을 금치 못했는지.
아,
어머나 세상에.
대단하시네요.
여러분, 그렇게 얘기하지 마세요.
빵덩어리?
장마군도 고지예요, 이제.
여러분, 카우님 조용히 하세요.
<gasps>
뒤지고 싶어요?
왜요, 왜요, 왜요? 무슨 일 있었어요?
<laughs> 아, 장마군도 에? 그렇게 됐잖아, 통깡씨. 우리 알잖아요.
저는 무슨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아,
<laughs>
<laughs> 뭔 일이 있었지 모르겠지만 많은 일이 있었구나.
그래요? 뭐야? 이거 월드 소리 켜놔야 돼, 근데?
월드 소리 굳이 안 켜도 돼요.
야, 너는 자세가 이야, 이 새끼.
안 켜도 돼? 나 지금 앉아서 이동하고 있어. 힘들어서.
자, 가봅시다.
야, 무섭다. 야, 네 움직이는 폼이 근데.
가볼까나?
<laughs> 삐.
야, 근데
VR 챗 쪽으로 갈까요?
휠체어임. 휠체어.
피켄님이 준 아바타는 어디 가고 그거 써?
어?
맞아, 도쿠님 그거 친추 보내주세요.
그거? 아, 그거는 쓸 수가 없어.
무서워!
VRChat 친추.
왜 쓸 수가 없니?
아, 쓸 수가 없어.
아니야, 써줘.
닥쳐. 아니야, 쓸 수 없다고. 쓸 수가 없다고.
잘 보이시나요?
씨발. 아, 벽에 부딪혔어, 컨트롤러.
혼자 지랄을 다 한다.
잠시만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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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뭐 카우님이
런닝맨.
아니, 행님은
원하는 아바타 해드려요?
아, 뭐?
언제까지 그 샌즈 아류판 아바타 쓸 거예요?
카우님이 원하는 아바타 해드려요?
보이시나요?
<laughs>
선생님도 보이세요?
<laughs>
와, 뭐야.
어디 계세요?
저 안 보여요?
왜 이렇게 작아요?
야, 마구나,
아니 이렇게 다들 크세요?
응?
뭐 하는 거야?
이렇게 여기 잠깐
<laughs>
아니,
진짜 이런 말해서 죄송한데 왜 이리 암컷이 됐어요 너희들?
뭐야, 뭐야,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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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너 왜 이리 암컷이 된 거야?
야,
야,
나,
마구나.
이미 그렇게 됐어.
뭐 하는 거야?
공식적으로 그렇게 됐어.
야, 마구나, 로우킥
더 이상 내가 알고 있던
아니, 너무 부담스러운데 가슴이 좀 치워주실래요?
까기 전에 빨리 원래대로 돌아와.
아니, 이걸 치운다고 치울 수 있는 게 아니라.
이거 월드 껐어요.
야, 카오야,
너무 커요.
어?
오케이.
피켓님이 주신 아바타 좀 보자. 왜 그러는 거야?
그래
아니,
아, 이거
보자.
싫어.
여기서 나오는 노래 꺼야 되는 건가?
아 보자.
아, 진짜
아, 뭘 봐.
아이 진짜
감없네.
아니, 아니, 그게,
다 뒤졌네.
아유, 자기 지방팔이나 하니까 감 다 죽죠, 형님.
그건 뭔 상관이야, 그게.
그죠?
<laughs> 아니, 그걸 왜.
아니, 피아노캣님이 그냥 주신 건데 그거 감사한지는 모르고 씨발.
아니 갑자기 딱 돌렸는데 너무 커가지고.
초대 뭐냐 이거?
아니, 그 꼭 봐야겠어?
아니, 애초에 그거 끼고 해야지.
아니, 보이는데 어떡해.
너 그거 옛날 캐릭터잖아, 심지어.
아, 나 키 키우는 방법
난 봐야 되겠는데.
아, 그러면은 그냥 남캐로 바꿀게, 그냥.
있어. 나 좀 위로 올라가면
어.
아, 이 새끼 감 다 뒤졌네.
이렇게.
아, 진짜, 씨. <laughs>
이 새끼.
형님 그냥 저러고 살라 해요.
그러니까요. 아니 쟤 웃긴 게 뭔 줄 알아? 아니 지 방송에서는 지방 겁나게 흔들어 제끼면서 왜 여기서는 안 제낀다는 게 나 이게 보이지 않아?
이야, 이야, 방금 내가 이야,
기다려봐. 이게 하우카우라고?
아니, 피케님이 만들어준 거라 그래, 그래.
이야,
아, 왜래, 왜래, 왜래.
야,
이야,
아니 이게 하우카우야?
카우님 대박이다.
왜?
쩐다.
아 진짜 하우카우 맞네. 그 머리 저거 보면.
그러네.
이야.
아, 씨. 자, 이게, 예, 아무튼, 예, 예.
어.
어쨌든 마구님 컨텐츠예요.
야, 맞네.
네.